챔피언 게토레이, 윤덕노 게토레이. 안녕하십니까, 챔피언스 클럽 김장용입니다. 전 티에프씨 챔피언 피티샵 관장 이민구 선수를 모셨습니다.
제가 MMA 선수 시절 제 스승님이자 이제 같이 오래 운동했던 형님인 이제 김장용 감독님을 오늘 체육관에 오픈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찾아오게 됐습니다.
요즘 어떻게 살아?
저도 자영업자로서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아, 이게 좀 쉽지 않네요.
나만큼. 김장용 종합격투기는 옥수동에 있습니다. 유튜브 다시 시작했는데 자,
네. 아, 제가 어제 이제 천 명이 돌파해가지고
아, 박수.
민구쌤 트레이닝 헬퍼라고 민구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여태꾸알. 너가 이제 은퇴한 지 얼마나 됐지?
제가 오픈하기 전에 한 육 개월, 칠 개월, 사 년 넘은 것 같아요. 사 년.
벌써 사 년이나 됐네.
중간에 또 이제 눈도 이제 수술을 한번 하고, 예.
맞아 맞아. 그때 눈 이게 신경이식까지 했다고.
망막이 아예, 예. 망막이 아예 떨어져 나가가지고 수술하느라고 고생 좀 했습니다.
그럼 지금은 눈은 괜찮은 거야?
사실 이게 수술을 한 게 완벽한 게 아니고 그냥 어떻게 보면 그냥 본드로 붙여놨다라고 <laughs> 생각하시면 되고, 그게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이라서.
어, 그럼 이게 딱 건들면 떨어지는 거야?
아니, 외부에서 큰 충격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그냥 여기 망막 주변에 그게 안 좋아져서 이게 조금씩 떨어진다고 그러더라고요.
그럼 어떡해? 또 붙여?
그게 또 붙여서 붙으면 다행인데 안 붙을 수도 있어서 그냥 시한부처럼. <laughs>
그럼 한쪽 눈만 그런 거지? 양
지금 왼쪽 눈이 떨어졌는데 오른쪽 눈도 망막이 좋은 상태가 아니라서, 그래서 그러니까 망막이 원래 좀 안 좋나 봐요.
이게 병인 거야 그럼? 아유,
그래서 저희 누나도 안 좋더라고요.
항상 불안하겠네.
근데 아침에 일어나면 확인해요.
아이고,
어? 잘 안 보이는데 그러면?
그럼 이거 몇 개야?
<laughs> 아니, 시력은 있는데.
민구가 옛날부터 운동할 때 진짜 오늘이 끝인 거 마냥 그렇게 훈련하는 친구 중에 한 명이었어. 진짜 얘가 처음 아기 때 와갖고 시합을 뛰었는데 대기실 와서 기절을 했어. 아니, 시합 도중에 기절한 게 아니라 이제 대기실 와가지고 숨을 못 쉬어서 너무 이제 다 써버린 거야. 무산소증이 와가지고 기절해서 실려가고 막 운동 중에 막 안 보이면은 저기 막 정수기 옆에 가서 기절해 있고 막, 막 그런 애였어 진짜.
아, 완전 인자약이죠. 완전 인자약이죠. 지금도 안 아픈 데가 없어서. 네. 형님은 선천적으로 이제 척추가 휘어 계신데 그거를 이제 운동으로 극복하신 분.
나는 몸에 에어리언이 한 마리 있지. 요즘은 마음이 더 아픈 게 저기 또 꺼졌네. <laughs> 지 맘대로 꺼졌다가 <laughs> 지 맘대로 켜졌다가 천장에서 물이 나왔다가 제 얘기를. 은퇴하고 뭐 아쉽고 뭐 운동에 대해 미련이 남고 뭐 그런 거는.
아, 사실 진짜 경기 볼 때마다 너무 재밌으니까 엠엠에이가 너무 재밌으니까 하고 싶고, 몸이 이렇게 되고 가정이 있다 보니까.
음.
아, 이제는 조금 더 현실적인 걸 생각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
어, 그래서 근데 체육관도 잘 된다 그러고, 아, 그, 그 피티샵 마포 그쪽 돈은 다 쓸어 담는다는 소리가 있던데.
응. 아!
아, 에스비티 트레이닝 센터 공덕 에스비티. 나는 얘 경기 중에서 그 옛날에 피엑스씨 가가지고 천재희 선수한테 트레이닝을 좀 되게 그거 좀 안, 안산까지 갔었지 그때.
네.
매일 가면서 네가 그때 킥복싱을 전수 받아서 피엑스 시합을 얘가 뛰는데 거의 때려잡 두드려 잡더라고. 그냥 막 폭행을 해버리더라고. 막 로우 킥으로 막 사람 막 다리 잘라버리고 와, 왜 엘보 찍는데 진짜 좀, 아, 민구 저 막, 막 진짜 세졌구나. 어, 그거 되게 충격적으로 보고. 그러고 또 난 한 가지는 같이 훈련하면서 내가 세컨 들어갈 때 내가 이제 기무라를 가리키면은 가리켜는 줘도 실제로 쓰는 사람이 없었어. 근데, 근데 그 움직임을로 탭을 처음 받아냈던 게 민구여서 되게 그때도 약간 뭔가 마음적으로 되게 뭉클했어. 이게 아, 이거를 써줘가지고 이겨내가지고 그런, 그런 사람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. 그 후로 내가 뭐 잘 안 가르쳐주거든. <laughs> 근데 너무 되게 뿌듯했어. 되게 좋았어. 되게. 눈물 날 뻔했어.
사실 저도 그 경기가 제일 기억에 남는데, 엔젤스에서 이제 일본 선수랑 하는데 형이 이제 감독님으로 모시고 처음으로 제 세컨으로 들어오셔서 하는데 딱 형님 앞에서 그 기술로 제가 이겨가지고 그때 진짜 너무 행복했어요. 그래서 근데 또 하나 아쉬운 거는 그걸로 다음 경기에서 형님이 알려주신 대로 못 쓴 거예요.
나도 좋았어.
그게 이제 평생의 한이 남는 거죠. 형님은 분명히 그렇게 안 가르쳐 줬는데 제가 거기서 딱 멘붕이 와가지고 머리가 굳더라고요. 아쉽죠. 분명히 나는 그렇게 안 배웠는데 아, 이게 못 쓰니까 너무 막 한이 되더라고요. 이제 트레이닝적으로 제가 이제 선수로서 했을 때랑 제가 여기저기 많이 아파봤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를 남들은 운동할 때 좀 안 아팠으면 좋겠는 거예요. 그래서 실수를 좀 안 했으면 좋겠는 거예요. 뭐 선수를 하든 일반 회원님들이건. 그래서 안 아프고 건강하게. 또 저희가 체중 감량도 되게 많이 해봤잖아요. 근데 저희처럼 빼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일반 사람들도 다이어트도 건강하게 아프지 않게 운동하실 수 있게 좀 트레이닝을 체계적으로 좀 공부하고 이렇게 지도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여기저기 많이 다치고 막 하다 보니까 이게 너무 후회가 많이 남죠. 그러지 않았어야 됐는데. 그래서 <laughs> 이제 그래서 그래서 <laughs> 이제 다른 분들은 다치지 말고 제가 했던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민구쌤 구독해주세요.
민구쌤, 민구쌤 유튜버 조태꾸알 만간부
<laughs> 김장용 종합격투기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옥수동에 있습니다.
옥수동.
몸 아플 때는 모아 정형 <laughs> 모아 재활 모아 모아 화이팅!